The News Medical.
당뇨 환자들 가운데 약으로 혈당 조절이 잘 안 돼 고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당뇨 완치의 개념인 당뇨 완전관해 상태로 치료하는 수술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바로 당뇨대사 수술입니다. 이 수술법은 고도비만 환자 치료를 위해 시행되던 수술법인데, 비만을 동반한 제이형 당뇨병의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게 밝혀지면서 당뇨 환자들을 위한 맞춤 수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당뇨 대사 수술을 받은 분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경남 양산에 사는 저 라고 하고요. 그리고 그 이번에 병원에서 받은 수술이 위절제랑 공장우회술 받았습니다. 아, 네, 아무래도 제가 뭐 술을 좋아하고 뭐, 뭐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폭식을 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술을 거의 뭐, 뭐 일 년에 뭐, 뭐 며칠 빼고 다 먹는 정도로 술을 좋아했거든요. 뭐 그래가지고 뭐 그러다가 이제 리듬이 깨지고 잠도 못 자고 이러면서 이렇게 당뇨가 온 것 같아요. 그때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이제 삼십일 좀 안 됐어요. 당뇨가 온 지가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됐는데, 이제 나 처음에는 뭐 별거 아니다 생각하고 뭐 약 먹으니까 괜찮아서 그냥 뭐 아, 이대로 뭐 약 먹으면서 지내면 되겠다 싶었는데, 이제 약 먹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그 혈당도 너무 높아지고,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게 이렇게 약을 먹으면서 혈당이 확 내려가니까 너무 어지럽고 뭐 저혈당, 그걸 몇 번 쓰러질 적, 질 뻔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, 이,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이렇게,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유튜브 보니까 뭐 당뇨도 완치가 된다는 뭐 그런 말이 좀 있길래 이래저래 찾아, 찾아보다가 병원 그 유튜브를 보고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이렇게 당뇨가 발견됐을 때는 혈당이 삼백 정도였는데, 이제 그 약을 처방받고는 이제 뭐 공복 혈당 기준으로 백 조금 넘게 막 그 정도로 조절되길래 아 그냥 뭐 당뇨 막 크게 이렇게 걱정을 안 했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점점 몸이 안 좋아지고 혈당도 계속 약을 먹어도 높아지고 뭐 혈압도 마찬가지고 그렇, 그랬었습니다. 제일 괴로웠던 게 이제 어지러웠던 거. 너무 정말 어지러웠거든요. 이제 혈당이 이제 높았다가 내려갔다, 이, 제 생각에는 이제 혈당이 약을 먹으면 확 내려갔다가 또 먹으면 확 올라갔다 이런 게 자꾸 반복되다 보니까는 그래서 그런 어지러움증을 느끼지 않았나 싶어요. 막 신경과도 가보고 안 가본 병원이 없어요.
병원에서 주관하는 유튜브를 제가 한번 보고는 거기에 완전 빠져서 그 유튜브를 거의 뭐 싹 다 정독하다시피 했거든요. 예, 그리고 이제 주위에서는 솔직히 말, 말씀드리면 이제 와이프한테만 말을 했는데, 와이프는 처음에는 당연히 반대를 했고, 뭐 아마 예, 주위에 말했어도 뭐 그런 게 어디 있냐면서 막 그랬을 것 같습니다.
네.
제 생각에는. 그 선배들, 이제 수술하신 선배들, 멘토들의 그 강의가 좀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. 저는 정말 아팠고요. 이제 마취가 깨고 나서 저는 태어나서 그렇게 아픈 적은 처음이에요. 이 솔직히 말, 말해도 되는 거죠.
그럼요.
예, 예. 정말 이- 이렇게 와, 딱 마취가 깨자마자 후회를 했습니다. 이 와, 내 미, 미쳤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한 이틀 삼 일 지나니까 좀 괜찮아졌고 이제 다른 선배들 말 들어보니까 그렇게 참을만 하다 뭐 이렇게 말을 하, 하긴 하던데 저 같은 경우는 와, 이런 고통은 태어나서 느껴 느낀 적이 없었거든요. 정말 아팠습니다. 특히 첫날은. 그리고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검사받고 이제 코에 뭐 이렇게 위에 연결하는 관 꼽고 그런 것도 좀 불편하고 그런 것도 있었지만 하여튼 제일 힘든 건 뭐 그 몸 고통이었습니다. 체질량 지수 같은 경우는 삼십이 좀 넘었었는데 지금은 한 이십이에서 이십삼 사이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몸무게 같은 경우는 팔십삼에서 지금 육십삼, 한 십구 킬로그램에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. 혈압도 원래 혈압약도 먹었는데 지금은 혈압약을 안 먹고 있는데도 이제 혈압이 현재 정상이고요. 어, 그리고 혈당 같은 경우도 공복 혈당이 그러니까 어, 삼 개월 전에는 이제 그 죽 먹고 할 때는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로 이- 정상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먹고 하거든요. 밤에도 못 먹고 그러니까 한 구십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식후 혈당도 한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당화혈색소가 제가 정확하게 팔 점 육이었는지 팔 점 팔이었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지금 삼 개월 후 재보니까 오 점 이가 나왔습니다. 어, 멘토들 얘기 들어보면 이렇게 먹는 게 이제 영- 식도염 때문에 막 힘들다고 막 그렇게 들었, 막 들었거든요. 이제 먹어도 다시 막 다 뱉어내고 막 그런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. 오히려 막 배가 고파서 너무 힘들었고 식탐은 계속 생기고 막 먹고 싶고 한 거는 있었어. 그래도 뭐 참아냈고 이제 현재는 이제 뭐 먹고 싶은 거 그래도 적당히 먹고 하니까 좀 해소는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좀 하나 제일 안 좋은 게 지금 탈모가 너무 심하게 오고 있어요. 어, 안 그래도 머리숱이 좀 많은 편은 아니었는데다가 지금 예, 탈모가 좀 심해서 지금 모자 쓰고 다니고 막 그러고 있는데 뭐 좀 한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지나면 괜찮아진다니까 뭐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리고 삼 개월까지는 제가 아침 저녁으로 두 시간씩 이렇게 빨리 걷기. 처음에는 그렇게 빨리는 못 걸었고 한 일 개월 지나고 나서는 좀 빨리빨리 걸어서 한 하루에 두 시간 이상 걸었고요. 이제 힘들었던 게 이제 저혈압, 이제 침대에서 이제 누워 있다가 일어날 때 정말 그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? 그런 게 좀 저는 좀 심했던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전보다 몸도 가볍고, 어, 제가 취미생활로 당구를 치고 있는데 당구 칠 때 한두 게임만 치면 전에는 힘들고 그랬는데 지금은 한 열 게임을 쳐도 별로 안 힘들고 그렇거든요. 체력적으로는 너무 좋아지고, 그리고 계단도 요즘 저희 아파트가 삼십 층 정도까지 있는데 삼십 층을 이제 연속으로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해도 별로 힘든 게 없어요. 그 정도로 체력이 좋아졌습니다, 지금. 일단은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고요. 물론 전에 일상처럼 막 먹고 싶은 거 다 먹고, 뭐 예를 들면 물 같은 거 벌컥 목, 목 마를 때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고 그런 거는 좀 힘들 수는 있지만은, 전에 막 힘들고 막 건강 상태라든가 약을 매일 복용해야 되고 그런 걱정이 해소된 것만으로도 저 같은 경우는 새 삶을 지금 살게 됐거든요. 애도 있는데 애랑도 잘 놀아줄 수 있고, 하여튼 저는 이제 저 수술 전과 후는 일상이 이렇게 백팔십 도 달라졌거든요. 저희 와이프도 정말 잘했다고 지금 뭐 칭찬해주고 있고, 하여튼 저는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뭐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뭐 크게 뭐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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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 이 정도는 아니니까 꼭 한번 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병원에 계신 그 우리 선생님하고 이 그때 간호사분들도 정말 친절하게 잘해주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그 너무 좋은 수술인 것 같고, 자기 건강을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일찍 좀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이제 세 달 지날 때까지는 끊었다가 지금은 뭐 솔직히 말하면 이제 간단하게 맥주 정도는 이렇게 한 잔씩 하고 막 그렇게 하고는 있습니다.
The News. Medical.